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어, 계속 지금 일주일 넘게 어, 유월 팔일부터 어, 지금까지 계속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요 가격대 뭐 이만, 아니 육만 육천 뭐 이백 원에서 어, 뭐 삼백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그래도 조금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고맙게. 그리고 저점으로는 오만 이천육백 원대 요때까지 빠졌다가 반등 이후에 싹 이렇게 계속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박스 구간 아닌 박스 구간을 지금 만들면서 가장 바닥에 라인에서 지금 딱 붙어 있습니다. 아, 정말 시장 자체가 상당히 많이 힘들죠. 뭐 안 힘든 종목이 없습니다. 주식도 지금 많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모든 이런 뭐 투자 자체가 요즘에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가지신 분들도 지금 투자할 때가 어정쩡해서 많이 힘드신 부분도 있고, 없는 사람들은 또 없는 사람들대로 나름 또 고민이 많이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좀 시장이 좀 안정화됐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뭐 메일로 지금 질문이 가장 많이 오는 게 이제 상폐 관련해서 다음 종목에 관해서 계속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메일을 보내시고 이렇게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요한 거는 업비트나 빗썸이나 어, 상폐에 대한 기준, 내규에 관한 거지 정식적인 그 규정에 대한 게 아직까지 오픈이 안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규정 자체가 나오면은 우리가 이제 종목을 고를 때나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분리를 할 텐데 그런 게 아직 안 나오고 업비트 쪽에서만 딱 감싸 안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좀 답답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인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 차, 삼 차가 계속 이어질 확률도 있어요. 왜냐하면 구월 달에 거래소에 대해서 어, 전면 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그런 시기가 있기 때문에 구월 달까지는 이게 계속 꼬리표처럼 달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막 급하게 막 그러는 것보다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도 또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지금은 차라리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주식이 힘들었을 때 코인으로 옮겼고, 지금 코인이 막 이렇게 불안할 때는 가끔가다 주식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는 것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다행스러운 거는 요 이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지지를 하면서 어, 받아간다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물량이 조금 빠졌다면 물량을 받아가고 이런 식으로 좀 보이고 있어요. 보조지표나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뭐 흐트른 부분이 하나도 없다. 그래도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고요. 주봉으로 이렇게 봤을 때도 여기 보시면은 오월 삼일날 상당히 강하게 반등하면서 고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십 일부터 십칠 일까지는 계속 음봉의 모양을 보입니다. 이땐 전체적인 코인들이 다 하락을 했죠. 이런 모양을 보이면서 마지막 주, 오월달 마지막 주에 또 물량을 끌어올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빠진 물량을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매집을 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여기서 나갔던 물량 그대로 다 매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서 계속 이렇게 음봉의 음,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월봉. 월봉으로 봤을 때 보통 우리가 사월달, 오월달에 거의 다 음봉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크 같은 경우는 뭐 사월달, 오월달에도 양봉의 모양, 그리고 지금 유월달에는 어쩔 수 없이 지금 한 절반 정도가 흘렀는데 거의 뭐 최근에 하락적인 그런 이슈가 있었죠. 상폐 관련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종목이 하락하다 보니 이런 모습을 좀 보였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이 이탈이 없다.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그 알트코인 쪽에서도 세력들이 물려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스러운 게 뭐였냐면은, 어, 유의 종목이 아닌데도 가끔 막 올라가고 막 그랬던 종목들은 물론 뭐 세력이 뭐 설거지한다 뭐 그런 뜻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약간 현금화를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어느 정도 조금 올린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좀 확인 작업 겸 그렇게 하는 느낌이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업비트에서 지금 일 차적인 걸 했고 유의에서도 또 조금 지나고 나서 거기에서 또 상폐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계속 연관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급하게 뭐 이렇게 저점 자리라고 해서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관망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요. 그냥 편안하게
주식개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매수하는 순간 매일매일 불안하게 이렇게 호가창을 보는 것보다는 조금은 내가 조금 적게 벌더라도 안전하게 투자하는 게 중요하니까 조금은 지금은 관망을 하-, 하시면서 이렇게 보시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호가창적인 부분을 봤을 때 체결 강도가 오십이, 그리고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조금 많이 잡혀 있네요. 요거는 솔직히 요 정도 차이면은 계속 바뀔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체결 강도가 오십이이기 때문에 일단 상승 쪽으로 넘어서려면 최소한 육십사, 육십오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까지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에도 약간 요렇게 좀 빠지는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근데 뭐 비트코인이 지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는 그런 좀 느낌이 좀 들고요. 일단 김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프를 지금 봤을 때는 뭐 비트코인이 뭐 삼 퍼센트대네요. 일단 삼 퍼센트대고 뭐 전체적인 김포 최고 많은 게 뭐 구 퍼센트대까지 올라가 있네요. 칠십삼 퍼센트. 그리고 뭐 적게는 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알트코인들은 그래도 조금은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프에서 그렇게 많이 끼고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워낙 많이 조정이 있었죠. 그래서 많이 이렇게 좀 힘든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어떤 거에 위로를 받는 것보다는 내 자신이 견딜 수 있는 그냥 멘탈이 단계별로 지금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은 잃었지만 어, 나름대로 멘탈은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 도움은 정말 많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 같은 경우도 아, 코인에서 제가 십칠 년도부터 코인을 했었는데요. 십칠 년도부터 코인을 하면서 정말로 한 일억을 집어넣었던 돈이 한 천오백만 원까지 남아 있었고 다 빠졌습니다. 아, 그때도 제가 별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제가 그거를 견뎌내고 한 사 년 걸렸죠. 사 년 견뎌내고 어, 요번에 최근에 이제 일월 달부터 제가 이렇게 해서 좀 수익을 거두면서 다시 제가 씨디는 그때 한, 어, 여섯 배 정도, 일곱 배 정도 좀 늘어났는데 그걸 다시 또 묶어놨지만 저는 한 사 년, 오 년 또 기다릴 용의가 있거든요. 사실은 어차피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유일하게 강한 힘이 있다면 그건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세력이나 기관들은 어느 정도 큰 금액을 움직이죠. 개인들보다도 훨씬 더 큰 금액을 이-, 움직이고 거기에 대한 이자가 발생합니다. 얘네들은 기관 투자자들도 개인한테, 어, 펀드나 뭐 그런 거에 투자받은 돈으로 투자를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세력 입장에서도 전주 여러 사람들 돈을 모아서 그 돈을 굴려서 수익을 내는 구조예요. 근데 이제 이자가 워낙 크게 발생하다 보니까 시간을 끌면 끌수록 개인한테는 유리해요. 근데 문제는 세력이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공포를 계속 주기 때문에 가격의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거기에서 견디고 살아남으신 분들은 큰 수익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거고요. 거기서 좀 힘들게 버티지 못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계속 마이너스 폭 한 번 손절을 하게 되면 계속 그 손절했던 금액을 메꾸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하락장에서는. 상승장에서는 그게 가능하지만 하락장에서는 손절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가 한 삼월 달에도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 원금은 꼭 챙기시라고 제가 계속 당부를 하셨, 했습니다. 말을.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 원금을 챙겼으면 걱정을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그래서 절대 돈을 빌린 돈으로 하는 것도 위험하고 해서 항상 안전한 여윳돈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재차 말씀드리는 거는 아직도 안 늦었다는 겁니다. 그 부분이 뭐냐 하면은 새로운 돈을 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것보다 아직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기다리시는 게 더 낫다. 그래봤자 지금 올라와 봤자 또 금방 또 하락할 수도 있어요. 물론 상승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어, 거래소에 대한 그런 뭐 입장이 확실하게 기준이 정해진 상태에서 조금은 더 재투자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거래소가 아직까지 상폐에 관련돼서 그런 뭐 정확한 기준을 아직까지 공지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계속 지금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계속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되면 더 큰 피해를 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적게 벌더라도 그런 부분이 확실해지면 아무래도 내가 어, 옥석을 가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될 때까지는 어, 새로운 돈을 투자하시는 거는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제 이야기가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새로운 금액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이제 뭐 잔잔하게 마이너스 되고 뭐 이랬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조금은 조정을 하면서 지금은 코인을 제가 한 세 개 정도만 가지고 있어요. 딱 세 개 정도만 가지고 있는데, 뭐 예전에 제가 조금 현금 투입했던 돈들이 조금 있었는데 그 돈들만 좀 빼고 어, 원금을 뺐죠. 다시 원금을 빼고 기존에 이제 조금 장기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장기로 가려고 저는 새로 조금 이렇게 포지션을 바꿨어요. 어차피 구월 달에도 있고 계속 이렇게 이벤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아서 일단 현금 확보를 조금 해놓은 상태고, 조금 급하게 뭐 단기 대응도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한 발짝 물러나서 안전하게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 영상으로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